안녕하세요. 당진부동산입니다. 네, 동부 1차 99B타입 고층에 있는 매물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영상 한번 올렸는데 그 물건은 그 세대는 일단 주방 특화형 옵션이 있었는데 약간 다른, 오늘 주방 특화형이 없는 일반 옵션으로 되어 있는 옵션이 없는 그런 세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똑같이 뭐 이렇게 신발장 양쪽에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보시면 거실, 오른쪽은 이제 방이 있는데, 일단 방부터 보면 방은 지금 뭐 옵션이 있는 세대와 없는 세대가 똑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에어컨 없이 그냥 무옵션으로 된 세대인데요. 네, 여기 팬트리 있는 거는 뭐 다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팬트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실로 이제 오면 주방이랑 연결되어 있는데, 네, 지금 이렇게 이게 지금 주방 특화형이 아닌 그냥 무옵션에 있는 주방입니다. 네, 주방 특화형은 제가 어제인가 그저께 영상을 해서 설명드렸는데, 네, 이 부분이 아예 없고 탁 트여 있는 이제 그런 그 주방으로 되어 있고요. 네, 이 주방이 이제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는 주방입니다. 뭐 이런 게 낫다는 분도 있고 주방 특화형으로 해서 트여 있는 게 낫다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주방이 이 거실과 트여 있어서 이 주방에서도 뭔가 그 작업을 할 때 이 거실 쪽을 바라보면서 뭐 대화도 할 수 있고, 뭐 요구사항을 뭐 어머니, 엄마 입장에서 뭐 해달라는 대로 할 수 있을 때 얼굴을 보고 얘기할 수도 있고 뭐 이런 장점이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통풍 면에서 사실 B타입의 제일 문제가 이 주방에서 뭔가 요리를 할 때 그 A타입과 달리 이제 거실과 평평하지 않고 기역자로 꺾여 있다 보니까 그 좀 냄새 같은 거에 대해 통풍이 잘 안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게 좀 단점인데, 주방 특화형으로 돼 있으면 여기가 뚫려 있기 때문에 좀 더 통풍이 잘 될 수 있지 않나 이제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네. 일단 뭐 제 나름의 생각이니까 뭐 달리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네, 여기 지금 17층인데, 네, 지금 이 B타입의 최대 장점이 이렇게 양창이 있는 건데요. 개인적으로는 A타입보다 이렇게 양창이 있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주방 특화형으로 돼 있으면 개방감이 있기 때문에 좀 통풍에도 좀 보완되지 않을까, 주방 특화형이. 네, 그렇게 나름대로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도 사실 B타입은 지금 방이 구분되어 있는데 이 두 개의 침실을 합쳐서 통합형으로 할 수 있는 옵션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거는 뭐 비용이 들지 않는 선택사항이었는데, 이 세대는 그냥 일반적으로 구분해 놓은 것처럼 이렇게 방을 두 개로 나눠 놨는데, 그래서 B타입이 원래 방 개수가 하나, 둘, 셋, 네 개, 저쪽에 작은 방 두 개까지 해서 네 개입니다. 네 개인데 일부 세대는 이거를 통합형이라고 해서 안방을 크게 사용하는 목적으로 하나로 통합해 놓고 저쪽에 침실 두 개를 이제 별도로 이렇게 사용하는 그런 세대로 옵션을 선택하신 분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며칠 전에 영상에서 여기가 이제 유리방처럼 되어 있는 오픈형 서재 옵션도 소개해 드렸는데, 네, 그렇게 옵션으로 하신 분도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99B타입 중에 가장 기본형 타입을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안방이 크게 작지는 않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통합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 지금 이 세대처럼 이렇게 통합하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요. 또 넓게 쓰는 분들은 넓게 쓰는 게 좋다고 하겠고요. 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레스룸은 뭐 말씀드린 것처럼 저번에도 설명을 드렸고요. 네, 부부 욕실입니다. 네, 이상으로 99B타입 그 무옵션 세대, 아무 옵션이 없는 세대를 설명해 드렸는데, 이 주방 특화형 옵션이 없으니까 약간 이제 거실하고 주방이랑 약간 좀 단절되어 있는 느낌도 있지만 통풍면에서 좀 좋지 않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네, 세탁실을 안 보여드린 것 같은데 세탁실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99B타입 설명에 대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